다메섹에 가면 아나니아가 있었고요. 또 어, 야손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또 뭐 욥바에 다비다가 있었고요. 그것처럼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현장에 사람이 있어라는 얘기입니다. 어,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요, 어, 스데바나의 집이라고 나옵니다. 스데바나의 집. 그러니까는 뭐 눔바의 집이라든가 뭐 스데바나의 집이라든가 가는 곳마다 이런 집들, 미션홈이죠. 그래서 모든 지역에는 지역마다 제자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장소가 있고요. 이걸 보고 시스템이라고 말합니다. 여기에서 뭘 했냐 그러면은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말씀은요, 그들이 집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현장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. 그래서 이걸 보고 현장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이 그리스도로 회복되는 하나님의 그 나라는요, 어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게 구약이고요, 신약이고요. 모든 구약의 초점은 그리스도로 다 집중이 됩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세계 복음화, 어, 이 일은요, 그리스도로 시작해가지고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는 것인데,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는요, 이미 그리스도 땅에 오시는 그때에 이미 임했습니다. 그러나 아직 완성이 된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로 회복되는 하나님의 그 나라 복음운동을 지금 이 시간도 이루어 나가시고 여기에 우리 교회와 렘넌트 후대를 주역으로 삼으시고 계십니다. 이상으로 어, 복음도표 삼 번 그리스도 회복되는 하나님 나라 워크샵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